안녕하세요. 문학캐스터 레몬입니다. 오늘 함께 볼 작품은 이수진님께서 댓글로 신청해주신 헤르만 헤세의 작품 데미안입니다. 1919년에 발표된 소설이고요. 워낙 세계적으로 유명한 작품이라 이미 평론이나 해설이 굉장히 많고요. 데미안의 모티프로 한 작품들도 종종 눈에 띄어요. 우리나라에서는 방탄소년단의 피땀 눈물이라는 뮤직비디오에서 데미안을 모티프로 한 장면이 보이기도 했죠. 이렇게 세대마다 늘 새롭게 읽히는 작품이니까 이걸 제가 어떻게 소개해드려야 할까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오늘은 두 부분으로 나누어서 진행을 해볼까 해요. 첫 번째는 데미안을 읽기 전에 알아야 할 배경 지식을 한번 짚어볼게요. 만약 데미안을 읽으려고 시도를 하셨는데 잘 이해가 되지 않아서 중간에 그만두셨던 분들은 첫 번째 부분까지만 들으시고 다시 읽어보시면 훨씬 수월하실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제 이전 그 영상들과 같은 방식으로요. 전체 스토리를 한번 개략적으로 정리를 해볼게요. 자, 데미안을 읽기 전에 필요한 배경 지식이 무엇이냐 하면요. 바로 성경에 나오는 유명한 일화들 세 가지예요. 데미안의 주인공인 에밀 싱클레어라는 친구가 여기서는 신실한 기독교 집안의 자제로 나오거든요. 생각이나 주로 나누는 이야기가 성경에 관련된 내용이 굉장히 많아요. 싱클레어는 학교에서 성서와 관련된 이야기를 자연스럽게 들으면서 자라고요. 당연히 그것들을 들은 그대로 흡수합니다. 비판적 읽기가 안 되는 거죠. 아마 학교에서도 교과서에서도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비판적 읽기를 배우셨을 거예요. 하지만 생각보다 비판적으로 읽는다는 건 힘든 일이에요. 우선 예를 들어서 이 점 하나를 내가 한번 비판적으로 볼까? 라고 생각을 하면 이걸 둘러싼 그 주변의 원까지는 알아야 하고요. 거기에서 내가 진실이라고 믿는 하나의 논리선을 구축하는 연습을 해야 되는데요. 이 비판적 읽기가 무조건 반대하는 게 아니라 이런 과정을 거쳐야 하기 때문에 합리적인 의심을 항상 할 수 있어야 하는 거죠. 그런데 문제는 많은 사람들이 요만한 요 점에서 아, 이게 전부일 거야 하는 착각에서 벗어나지 못한다는 거예요. 에밀 싱클레어, 우리의 주인공도 마찬가지였어요. 그런데 그 견고한 믿음에 하나하나 틈을 내주는 인물이 바로 데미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내용들을 미리 알고 있지 않으면 데미안과 싱클레어가 주고받는 논의와 논쟁을 어렵게 느끼실 수 있어요. 그럼 재빠르게 1화 한번 설명 들어가 볼게요. 첫 번째 1화는 카인과 아벨입니다.
카인은 인류 최초의 살인자다라는 말로 훨씬 더 잘 알려져 있는데요. 하나님이 자신이 올린 제물보다 동생인 아벨이 올린 제물을 더 기뻐하시자 요거를 질투한 나머지 동생을 죽이게 됩니다. 결국 카인은 영원한 떠돌이가 되는 벌을 받게 되는데요. 하나님이 죄인인 카인의 목숨을 살려주기 위해서 카인의 표식을 이마에 새겨주셨고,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카인을 해치지 못하게 하게끔 보호해 주셨다고 합니다. 자, 요게 첫 번째 일화였고요. 두 번째 일화는요. 예수님 옆에 달린 두 도둑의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 형을 받고 돌아가실 때 두 명의 도둑도 함께 형을 받게 되었는데요. 그때 한 도둑이 야, 네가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면 우리를 살려봐! 하면서 굉장히 비아냥거리듯이 이야기를 해요. 하지만 다른 한 도둑은 그 자리에서 진심으로 하나님을 믿게 되었다면서 구원을 받았다는 이야기입니다. 데미안은 이 위의 두 일화에 대해서 자신만의 견해를 펼치는데요. 싱클레어는 그걸 듣고 그렇게도 생각할 수 있구나 이러면서 크게 감명을 받습니다. 마지막 일화는요. 야곱과 천사의 싸움인데요. 야곱이라는 인물은 사실 태어날 때부터 쌍둥이 형인 에서의 발목을 딱 붙잡고 나와서 발목을 잡았다라는 뜻인 그대로 그 이름 그대로 야곱이라는 이름을 갖게 됩니다. 이 야곱은 속임수를 써서 형을 대신해서 아버지에게 장자의 축복을 가로채는데요. 당연히 에서는 화가 났겠죠. 그래서 형한테 혹시라도 변을 당할까봐 몸을 피해서 도망칩니다. 그리고 오랫동안 집을 떠났다가 다시 돌아오는 길에 에서를 위해 준비한 예물들, 이제 마음을 풀어줘야 되니까요. 가족들을 모두 먼저 보내고 혼자서 천사와 씨름을 하게 되는데요. 대단하죠. 인간의 힘으로 신성한 천사와 겨루며 끝끝내 물러서지 않습니다. 이 날이 밝자 천사가 나로 가게 하라 라고 부탁을 해요. 말을 하죠. 천사도 바쁘겠죠 뭐. 그랬더니 야곱이 이렇게 요청합니다. 그대 나를 축복치 않는다면 내 그대를 놓아주지 않으리로다. 그 자리에서 천사는 야곱에게 축복을 내리면서 이름을 이스라엘로 바꿀 것을 명합니다. 여기까지 세 가지 일화를 모두 정리했으니까요. 이제부터는 개략적인 줄거리를 정리해 드릴게요. 이 소설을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에밀 싱클레어의 성장 소설입니다. 성장의 단계마다 만나는 사람들과 관계를 맺어가며 이야기가 진행되는데요. 총 6명의 인물로 제가 한번 간추려봤어요. 먼저 유년 시절에 악이 얼마나 무서운지 알게 해준 프란츠 크로머가 있습니다. 아버지가 재단사였는데요. 술주정뱅이인데다가 가족들도 별로 그렇게 평이 좋은 인물은 아니었어요.
벌써 어른처럼 막 행동하고요. 침도 찍찍 잘 뱉고요. 싱클레어는 무서워하면서도 크로머와 어울리다가 선을 넘어버립니다. 왜 괜히 건들건들한 친구들이랑 어울리다 보면 나도 괜히 센 척을 하고 싶고 그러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그래서 자기가 과수원에서 사과를 어떻게 훔쳤는지 이야기를 해줘요. 근데 이 이야기가 다 거짓말이에요. 세 보이려고 이야기를 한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크로머가 그게 진짜야? 라고 물어보면서 그걸 내가 경찰에 고발하겠다면서 협박하기 시작해요. 이 때문에 싱클레어는 밥도 제대로 먹지 못하고요. 굉장히 지친 상태가 됩니다. 이 상태에서 구해준 것이 바로 두 번째 인물, 데미안입니다. 물론 그는 싱클레어에게 가장 중요한 성장의 촉진제이기도 하고요. 데미안은 여기에서 굉장히 신비로운 인물로 나와요. 여잔지 남잔지 모를 정도의 중성적인 외모에 소년의 티가 전혀 나지는 않지만 늙어 보이지는 않는, 그리고 늘 얼굴에 슬픔 어린 냉소를 품고 있어요. 싱클레어를 깨어나게 하는 건 이 데미안과의 대화였는데요. 예를 들어서 앞에서 말씀드렸던 이 예수님과 두 도둑 이야기 있죠. 성서에서는 마지막에 회개하고 하나님을 믿게 된 도둑을 굉장히 좋게 평가하거든요. 그런데 데미안은 오히려 마지막까지 자신을 잃지 않고 끝까지 예수를 믿지 않았던 도둑이 믿음직하다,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싱클레어를 놀라게 합니다. 자, 세 번째 인물인 알폰스 베크는 싱클레어가 김나지움이라고 부르죠. 상급 학교에서 만나는 인물이에요. 방탕한 생활을 하게 만드는 주범입니다. 알폰스 베크가 싱클레어에게 술을 가르쳐주거든요. 참 나쁜 친구죠. 그럼 싱클레어가 술독에 빠져있는 걸 구원해 준 건 누구였을까요? 바로 네 번째 인물. 근데 이 인물은 관계를 맺었다기보다는요, 에밀 싱클레어 혼자 알고 있는 인물이었어요. 학교 근처 공원에서 우연히 알게 된 이름 모를 여자거든요. 그래서 스스로 이름 붙이기를 뭐라고 붙였냐면요, 베아트리체라고 불러요. 이 베아트리체는 예전에 단테가 오랜 시간 짝사랑했던 여인의 이름인데요. 거기에서 딴 거예요. 어쨌든 요 싱클레어도 단테처럼 광적으로 여자를 짝사랑하기 시작합니다. 막 초상화를 몇 장이나 그리는데요. 결국 그 초상화가 데미안을 닮은 것을 보고는 스스로 소스라치게 놀라기도 합니다. 자, 그 이후에 싱클레어는 두 번째 멘토라고 할 수 있는, 혹은 두 번째 영혼의 교감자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피스토리우스를 만나게 됩니다. 그는 이전에는 이 신학자였고 하마터면 목사가 될 뻔했던 사람으로 나오는데요. 새로운 종교를 만들고 영혼을 인도하고 싶어 하지만 사실 역량이 좀 부족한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래도 싱클레어와 닮은 부분이 참 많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기독교를 만났고 자신만의 진리를 찾아보기도 전에 기독교에 심취한 것부터 그 이후로 선과 악에 대하여 고민하고 탐구하는 모습도 비슷해요. 하지만 이 둘의 몇 달의 우정은요, 싱클레어가 이 피스토리우스의 한계를 지적하는 말을 하면서 어긋나게 됩니다. 그는 퇴보적인 탐구자였으며 낭만주의자였다. 그의 이념은 곰팡내가 났다. 이렇게 싱클레어는 스스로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싱클레어가 만난 인물은요, 데미안과 마지막 여름방학을 함께 보내면서 깊이 알게 된 데미안의 어머니, 바로 에바 부인입니다. 싱클레어는 에바 부인에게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나 끌리게 됩니다. 꿈도 막 꿔요. 그러나 에바 부인은 그에게 휘둘리지 않고 그의 이야기를 천천히 들어주고 그러면서 어떻게든 그러한 마음을 극복해보라고 다독입니다. 그리고 그걸 극복하는 과정에서 에밀 싱클레어는 더욱 성숙하게 돼요. 책의 끝부분에서 데미안과 싱클레어는 모두 세계 1차 대전으로 징집을 당하게 돼요. 싱클레어는 거기에서 폭격을 맞게 되고요. 희미한 의식 속에서 싱클레어는 데미안을 만나게 됩니다. 데미안은 이렇게 말해요. 네가 나를 부른다고 해서 나는 그렇게 쉽게 갈 수 없을 거야. 그럴 땐 너 자신 내부에 귀를 기울여야 해. 그럼 내가 너의 내부에 있음을 알게 될 거야. 그리고 의식이 서서히 돌아온 그는 자신 안에서 데미안을 발견하게 됩니다. 데미안이 사실 싱클레어의 내면인 게 아닌가? 진정한 성장이란 무엇인가? 진리를 추구하는 것이란 어떤 일인가? 아무래도 성장 소설이다 보니까요, 자아에 대해 고민하는 분들이 감명 깊게 읽게 되는 소설이에요. 하지만 이 소설을 하나의 답안지로 생각하신다면 그것 또한 자신 안에 데미안을 발견하는 기회를 놓치는 일인 것 같아요. 자기 자신을 잃어버린 것만 같을 때 다시 내 자신으로 돌아가는 길잡이 정도로 생각을 해주세요. 데미안은 100년 전에 나왔지만 아직도 우리에게 계속 질문거리를 던져주는 그런 소설이거든요. 지금까지 문학캐스터 레몬이었습니다.